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잡았다. 날 해치.
텐션 좀 올려주세요. 방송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텐션을 올려달래. 게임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올라가겠지. 왜 저격하지, 채원님?
잡았다. 날 해치울 생각은 꿈도 꾸지 마.
바로 그냥 박제시켜버리는 건데. 뭘 의미하는 걸까? 뭘 의미하는 거지? 앞으로 상점에 이상한 것만 줄 테니까 빨리 잡아라, 뭐 이런 뜻인가?
달의 이름으로 널 처단하겠다.
사제 두 개 빨리 잡고 오픈이나 해라, 뭐 요런 뜻인가?
잡았다. 날 해치울 생각은 꿈도 꾸지 마.
영혼의 친구를 다 찾아.
제3의 눈을 뜨고 보아라.
마하템 없는 게 좀 아쉽네.
잡았다.
삶은 그럼 이제 출발!
이가 아파?
빙악마 각인가?
뽑아버려. 손이 가려워? 그것도 뽑아.
아, 꽁치님 어서오고. 뭐 또르금 뭔 퇴장을 당해? 난 모르는 얘긴데? 뭐 퇴장 당할 수도 있지. 잘못했나 보지.
차크라.
애매한데?
화살을 시위에 걸고 당기고
나 화살을 맞기 전까지는.
놈들을 혼돈 속으로 쳐넣어라.
빙하 나이트 한번 할까?
이미 죽은 자를 죽일 수는 없잖아.
청동송이를 불러내어 악의 지배를 끝낼 시간이다.
얘만 4레벨인데 오픈 안 하겠지? 아, 이거 태보 페어였네. 연패는 혼자 타가지고 달달하긴 한데 나 이거 크림 못 잡을 것 같은데?
난 개.
이가 아파?
이러면 잡을만한가?
뽑아버려. 손이 가려워? 그것도 뽑.
아이, 잡나보다. 아이템 들어왔다. <laughs> 일단 큰 건 잡았나보다. 아, 일단 쓰레기템이든 뭐든 잡았다는 게 중요하지. <laughs>
내 집게 때문에 네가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어.
응? 그래 안 그래? 일단 잡은 게 중요하지.
그러니까 다가오지 마.
좀 친절하게 굴 수는 없나?
아, 그냥 오픈할까? 그림이 삼성 찍을까 아니면 스나는 침묵 가면 주는 게 좋은가요? 나는 그냥 무조건 주는 게 좋다고 보는데. 스나 연계 뭐 좋긴 한데 나는 광기의 가면 주는 걸 워낙에 좋아해가지고. 연패 되게 잘 탔다. 5라운드부터 연패 타긴 했는데 돈 잘 모았네. 이거 폭망을 지금 만드는 게 효율은 더 좋은데 투광기 약간 생각하고 싶어갖고 템은 좀 볼게요. 하나도 못 잡나?
내 칼날은 초승달처럼 날카롭지.
태양 만세.
달의 이름으로 널 처단하겠다.
배신자 왜 안 나와?
많이 잡았다. 상현님 어서와요. 조커님 어서오고. 오,
사는 사.
엉망인 건 세상이지 내가 아니.
레벨업 하기 싫은데? 한 턴만 더 맞죠? 체력 53 나쁘지 않아.
예언.
이가 아파? 뽑아버려.
에이, 삼성 되겠다.
무드수를 누가 하느냐고? 바로 나다.
저조술사 되게 잘 나오네. 호구마님 어서오고, 카마타마님 어서와요. 윤호님 어서와요.
난 더 강해지고 싶어.
아, 병신게임 또 템 드랍 안됐네. 아, 진짜 삭제하러 가야겠다.
내가 널 도울 수 있지.
이거 폭망 만들게요. 아, 왜 이러는 거야? 네, 이거 10라운드, 15라운드 템 드랍 안되면 버그예요, 버그. 그거는. 이번 라운드까지는 져도 돼요. 다음 라운드부터만 좀 다 이겼으면 좋겠는데. 근데 좀 이미 많이 세져가지고 이길 수도 있겠다. 상대 너무 약하네.
난
맘없는 루나한테 졌다고? 사실 광기의 가면이 그렇게 크게
엉망인 건 세상이지 내가 아니야.
쓸모있는 템이 아닌 거 아닐까? 뭔가 말이 좀 이상하긴 했는데 아무튼
엉망인 건 세상이지 내가 아니야.
광기의 가면이 그렇게 중요한 아이템은 아닐지도 몰라. 둠삼성에 생선 삼성이었는데 졌다고? 그건 좀.
더 강해지고.
체력 좀 여유 있고 괜찮다. 지금 상황 나쁘지 않은데? 돈도 많고.
좀 친절하게 굴 수는 없나, 꼬맹이.
날 꼬마.
난
악령기사는 참 되게 안 나오는 것 같아. 저 왜 이렇게 안 나올까?
아, 일성태보한테 진 거야? 질 수 있지.
잡았다. 날 해치울 생각은 꿈도 꾸지 마.
8레벨에 20원. 근데 태보가 일성이다. 쌤통이다. <laughs> 오. 빅나 4원이랑 4악 중에 뭐가 좋아요? 4악이 더 좋아요. 4악을 챙기면은 자연스럽게 맹독술사가 장판을 깔아주니까 큰 차이 없어요. 4원 되더라. 지금 타이밍에 전사한테 지면은 망게임이지 진짜.
널 아프게 해서 미안해.
달의 이름으로 널 처단하겠다. 예언자가 말하기, 난 뱀의 독에
아이고.
엉망인 건 세상이지 내가 아니야.
어차피 저기다 쓰려고 하긴 했는데 좀 당황했네.
사는데 질렸나 보군. 고쳐주지.
각 나만 믿으라.
어차피 여기다가 아예 쓰려고 하긴 했는데 합쳐져 버렸네. 여기서 템 2개가 나와버리네.
날 해치울 생각은 꿈도 꾸지 마.
15라운드에서 템 못 먹었거든요? 근데 여기서 2개가 나와주네. 와, 뭐야.
달의 이름으로 내 칼날은
부두술을 누가 하는?
죽음의 신께는
와, 미친.
부두술을 누가
달의 이름으로 널.
실화야?
사는데 질렸나 보군. 고쳐주지.
우리 같이 놀까, 오빠?
이게 이렇게 쉽게 나오네.
잡았다. 날 해치울 생각은 꿈도 꾸지 마.
나 조금 강할지도. 아, 지옥기사 삼성이 안 돼갖고 좀 불안하긴 하다. 제가 좀 운이 없는 편이라 지옥기사 삼성을 못 찍었네. 4빙 4악에 추가 기물 요새 뭐 넣나요? 저는 10레벨 빨리 가갖고 4악만 맞추는 편이에요.
차르르.
잡았다.
떡 먹으면서 보고 있는데 목이 막히네요. 뭐 물이라도 좀 드셔가면서 보세요.
기사다.
그러니까 여기에 소울리퍼, 그러니까 영혼수확자 넣고 9레벨에 그냥 대충 뭐 아무거나 넣고 뻑이다가 10레벨 가서 어정이랑 베노맨서 넣는 게 제일 좋지. 맹독술사. 점순이 삼성되면 4명한테 궁 쓰나요? 그렇지 않나? 3명인가 4명인가 모르겠네. 한 번밖에 안 찍어봐갖고 예전에 저거 도감작한다고 한 번밖에 안 써갖고 잘 모르겠네.
잡아칠 생각은 꿈도 꾸지 마.
4명인가? 3명 아닌가? 3명일 것 같은데? 님들 도감 들어가서 보면 되잖아 지금. 인게임 들어가갖고 도감 보면 나와있을걸? 아니 뭘 터보 모드에 그냥 인게임 들어가갖고 도감 들어가면 다 있잖아. 외국인 애들 부들부들한다고? 뭐라는 걸까? 삼별. 나 말하는 건가? 뭔가 두 개 삼성 떴다 약간 이런 느낌 같은데? <laughs> 21라운드에 삼성 두 개 떴다 약간 요런 느낌?
잡았다. 날 해칠 생각은 꿈도 꾸지 마.
구전사가 세 팀 내 있네. 빨리 10레벨 가야겠다. 아, 근데 진짜 충덱은 너무 극과 극인 것 같아. 중간이 없어. 1등 하던가 하위권 꼬라박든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. 뭔가 중간 좀 어중간하게 풀려서 막 뭔가 순방했다 약간 이런 느낌이 거의 없다고 해야 되나?
널 아프게 해서 미안해.
지옥불을 내려라. 전부 태워버려.
과거 그거 님들 하면은 지연시간 늘어나는데 그게 더 좋아요? 난 뭐가 더 좋은지 모르겠네 님들 입장에서. 과거 볼 수 있게 하면은 지연시간 길어가지고 delay 좀 심한데 지금 루나템 별거 없어요.
난 더 강해지고 싶어. 내가 널 도울 수 있게.
광기 두 개에다가 폭망 하나?
그럼 이제 벼락이 별로 효과가 없어. 정전기 폭풍을 써보게나.
10레벨까지 달릴게요. 10레벨 가서 덱 맞출게요. 승깨님 와서요. 아니 유튜브도 delay 좀 심하다고 그런 얘기가 많아갖고 내가 지연시간 어제부터 이제 좀 짧게 이렇게 바꿔놨거든. 네, 유튜브 얘기하고 있는 거지.
내 집게 때문에.
아, 그래요? 어차피 그럼 오늘까지만 이렇게 하고 내일 휴방이니까 커뮤니티 투표해가지고 사람들 의견 좀 물어봐야겠다. 질 거 같네 여기는. 내가 지금 흑마가 없어가지고.
엉망인 건 세상이지 내가 아니야.
이런 차이니까 레벨업 해놓고 31라운드부터 reroll 갑니다. 체스판 바꿔가면서 게임 해주세요. 다른 거는 좀 별로 퀄리티가 마음에 안 드는데? 난 이게 제일 좋은데? 이 신deck이긴 한데 뭔가 좀 이상하다?
날 꼬마 달걀이라 불러도 좋아. 난 나중에 달걀을 낳을 거니까.
이거 팔게요. 어차피 안 쓸 거라서. 지금 요거 자리 3개 바꿔야 돼. 소울리퍼, 베노맨서, 어정. 유튜브 터졌어?
내 집게 때문에 네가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다가오지 마.
타라스크 나오네. 타라스크 한번 써볼까?
저리 치워. 난 완두콩이 정말 싫어.
나의 질서는 혼돈이다.
죽음의 냄새가 난.
지옥불을 놈들을 혼돈 속으로 쳐넣어라.
이력 준비 완료. <laughs> 살을 좀 빼야겠군.
독충이나 어정 찾아야 되는데. 유튜브 방종하고, 아 방종이래. 이번 판 끝나고 설정 잡아드릴게요.
그럼 이제 나 부식되는 기분을 느끼며 썩어가라.
네가 심연을 들여다볼 때 나 역시 너를 들여다보리라.
유튜브 그냥 지연시간 낮게 해야겠다. 아, 이응이응님 어서와요. 나 원래대로 바꿔야겠다. 한 번씩 저러는 거 보니까.
난 더 강해지고 싶어. 내가 널 도울 수 있게.
나도 가. 미안하군. 그저 미안하군. 그저 자비를 베풀려고 한 건데.
엉망인 건 세상이지.
나는 기술이 하나 더 있어.
왜 이렇게 안 나와?
무섭지? 바로 손가락 흔들기다!
영혼창 없으니까 확실히 좀 딸리긴 하네.
저리 치워. 난 완두콩이 정말 싫어.
쌈버님 오체 안 하시잖아. 확실히 영혼창 없으니까 후반에 힘 빠지긴 한다. 아이, 사지궁 좀 그만 써.
내 집게 때문에 네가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어.
쌈버님 오체 안 하잖아. 뭘 새삼스럽게. 와, 쌈버님 오체 저부심이야. 안 한지 오래됐는데. 유튜브 이번 판 끝나고 리방해드릴게요.
난 더 강해지고 싶어. 내가 널 도울 수 있게.
엉망인 건 선조들이.
솔직히 이렇게까지 필요 없는데. 이거 공성 한 개씩 걸릴걸?
근데 로망이잖아. 어? 로망이 있지.
널 아프게 해서 미안해.
나 이거 흡혈 몇 프로냐 지금? 20%. 4개니까 60%에다가 흑마까지 90% 흡혈이네 지금. 흡혈은 그냥 합 아니야? 내가 알기로 합인데 그냥.
내 집게 때문에 네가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어.
어정.
그러니까 다가오지 마.
어정. 흡혈은 그냥 단순 합이야. 방어력이랑, 그러니까 이런 방어력이랑 이런 단순 수치 올라가는 거는 합이고, 회피율 같은 거는 좀 다르게 올라가고. 어정. 어정. 좋아! 이거 점순이 스킬 빼는 거 거슬린다. 이렇게 배치 바꿀게요.
잡았다. 날 해칠 생각은 꿈도 꾸지 마.
여기한테 왜 또 지는 거야? 아. 보여줘. 벤나 보여줘. 삼성이잖아. 아, 깨비. 이겼네. <laughs> 글쎄, 물딩이 스킬 왜, 아, 어정 넣네. 멍청한 놈. 그럴 수 있지. 멍청하면 져야지. 한국분 아니지? 오케이, 확인. 멍청한 놈. 에이, 멍청한 놈. 에이, 에이, 못한다. 에이. <laughs>
잡았다. 날 해칠 생각은 꿈도 꾸지 마.
어정. 어정. 좀 줘요. 아, 진짜.
죽음의 신께는 뭐라고 한다.
난 더 강해지고 싶어. 내가 널 도울 수 있게.
아이, 뭐 이렇게 안 줘? 나 어차피 이제 영혼창 못 만들지 않나? 영혼창 못 만드니까 그냥 이거 만들게요. 아, 배치 바꿨네. 얘는 갑자기 지가 왜 이렇게 세게 치나 그렇게 생각하겠다. 못하면 져야지.
널 아프게 해서 미안해.
GG. 누가 빙하 나이트 구리다고 했어. 영혼창이 없어도 이렇게 강력한걸? 내가 니들을 기억하마. 뭐 구전사 별거 없구만. 흡혈 그냥 90%로 때려 박으니까 그냥 뭐 별거 없구만. <laughs> 어? 진짜 이렇게 하니까 구전사 이기는데요? <laughs> 사흑마 30% 흡혈에다가 타라스크 20%, 광기 가면 10%씩, 광기 가면 40%, 요거 20%니까 60%에다가 사흑마 30% 더하면은 90%. <laughs> 요즘엔 폭주 자리가 안 돼요. 구전사랑 1대1 가는 경우가 대부분 많은데 구전사 상대로 사흑마가 필수라서 폭주 못 넣어요. 그리고 요즘에 메이지가 더군다나 오용을 쓰기 때문에 폭주가 의미가 1도 없어, 1도. 왜냐면은 예전에는 메이지랑 이제 누가 선빵, 그 폭주 선빵 싸움이냐 약간 요런 게 있었는데, 요런 구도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오용이라서 만약에 메이지가 폭주 쓰면은 절대 내가 성공을 못 쓰기 때문에 의미가 1도 없어요. 그냥 흑마 넣어서 달의 기사 흡혈로 그냥 뻐기는 게 더 좋아. 이거 조류 있었어도 조류 안 되지. 빙하나이트가 조류 잘 이기니까. 근데 21라운드에 기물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좀 스무스했네. 스무스했어. 연패 잘 탔고, 그러니까 14라운드까지 연패 잘 타고 16라운드부터 연승 쭉 타가지고, 아닌가? 나 19라운드 때 한번 졌나? 아무튼 뭐 연승 좀 많이 타가지고 돈 수급 잘 돼가지고 게임 편하겠네요. 골드 1등이죠. 흡혈 90%는 좀 레전드인데? <laughs> 진짜 이런 건 또 처음 해보네. 관계 가면 하나만 더 있었어도 흡혈 100%였는데. <laughs> 아무튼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